플랜츠 vs 좀비. 자, 오늘 해볼 것은요, 보스전. 구 스테이지는 미리 깨놨고요. 그러면 쿵쾅 토드 로보트를 죽여보도록 하죠. 시작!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아니 아니 지가 있다고 줘놓고 나한테 깨라 하네. 어? 어허, 아저씨 여기 가기 이상한데요? 어허? 어? 어 이거 이상한데? 게임 삭제할까? 어? 이상하다? 게임 삭제 각? 진짜 게임 삭제 각인데? 잠깐만. 게임 삭제 각 되고 싶지 않으면 처신 잘해라. 아으 씨발 몰라. 쉐비사 나도 모른다. 지가 있다고 줘놓고 이씨. 나한테 뭐라 그러네. 지가 있다고 그러줘놓고. 이거 너무한데? 너무 아닌데 이거? 수박이 더 필요해. 아, 여기서 수박만 나왔으면 좋겠다 이씨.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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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씨발 잘못했어. 아, 잘못함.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 너무 의의가 없어가지고 이 새끼는 일단 참교육을 엄청 많이 해줘야 돼. 아까 내가 영상 찍으면서 했는데 나애가 엄청 고통스러운 고통을 여기서 맛보게 해줘. 그래, 이 미친놈들아, 지는 기분이 어떤지 보여줄까? 씨발. 진짜 지금이야. 지금이야 하고 지금이야 올려. 많이 많이 했어 일단. 아이씨 몰라. 니, 니들이 알아서 하겠지. 아이 쌍 좀 봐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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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게 왜야? 저게 왜야? 지금 저게 왜야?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뭐가 문제야? Say me. 분위기가 겁나 싸해. 노동게 어디 이런 내 비싸. 왜든 그리 다운됐어. 뭐가 문제야? Say me. 분위기가 겁나 싸해. 야, 너 어디에 도망가려고? 이게 어디에 도망가려고? 어디에 또 난로를 먹으려고? 안 돼! 까비 계속 이럴 수 있었는데. 안 돼, 안 돼! <laughs> 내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멘탈 잡고 다시 진행 중. 추가! 쉽진 않았겠지. 쉽진 않았겠지. 아니 아니 지가 이따구로 줘놓고 나한테 뭐라 하네? 어? 어허, 아저씨 여기 뭔가 이상한데요? 그게 다 됐어. 뭐가 문제야? 세상에. 분위기가 겁나 싸해. 자, 일단은 쌍수박. 안 돼! 으흐, 내가 사람이야, 이야. 아이, 쌍 좀 봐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미친 새끼가 다 있나? 멘탈 털린 채로 다시 진행 중. 제발. 아, 쟤 악몽 꾼다. 광고 봐. 어쩔 수 없다. 아, 보스, 나 진짜 이거 깨고 싶다. 아, 열심히 노력해도 안 돼. 뭐 열심히 노력해도 안 되냐. 세상에 이런 게임이 다 있나? 세상에 이런 게임이 다 있나? 그리고 이 사람은 개답답하게 하네.
넌 앞으로 우리랑 놀지 말고 꺼져, 이 피. 쉽진 않았겠지. 보스전 엄청 안 하네. 그냥, 그냥 시장 못 도망가, 넌. 넌 그냥 죽어버려. 쉽진 않았겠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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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이따구로 줬잖아. 야, 임마! 응, 아니. 아, 씨, 진짜. 아니. 어, 너. 시장 넌 몰라. 난 몰라. 야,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네. 어딜 도망가려고, 임마. 진짜 어딜 도망가. 엄마, 내가 이번에 끝장낸다, 진짜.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 아, 이 새끼 쫄리니까 도망가는 거 보소. 너 머리 한 번 대면 진짜 개끝장났다. 너 이따 보자. 너 내가 진짜 이번에 진짜 너무 끝장내준다. 아니, 좀 봐줘, 임마. 나도 그럴 권리 있다고. 아씨, 미친 새끼야. 나도 그럴 권리 있어. 나도 그럴 권리 있어. 죽어. 죽어. 와, 드디어 깼다. 야, 임마. 너 로봇 부서 네 지니까 어때? 백기 들어서 항복하지. 저 지금 멘탈 진짜 나갔어요. 어, 영혼 하얗게 불태웠어. 녀석 어떻게 나 하나를 이렇게 고생시키냐. 야, 드디어 엔딩이다. 아, 드디어 엔딩이다. 대신 엔딩 크레딧이 없거든요. 그 해바라기가 노래 부르는 거 그건 없어요. 드디어 완료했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어, 이거 있잖아. 뭐야? 어디 있다. 없다, 없다. 여러분, 그동안 플랜츠 vs 좀비 원, 원 모바일 버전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 올리지 않을 겁니다. 피씨 버전만 올릴 거고요. 자, 그, 그동안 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드디어 마지막 화를 찍게 되네요. 추억들 많았죠. 어, 물론 안 좋은 추억도 있... 어... 미니게임에 새로운 게 나왔네요. 재도전을 할 수 있어요.
Learn how to turn ten dollars into two hundred fifty dollars in under fifteen minutes using only ten dollars.
아무튼 이렇게 해서 플랜츠 vs 좀비 원 모바일 버전 끝!
All you need is a smartphone and the Expert Option app.
피씨 버전에서는 옥수수 대포를 소개해 줄 거예요.
Now click to predict the price movement.
그러면 피씨, 피씨 버전에서 만나요. Bye!